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샌드박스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가격적으로 봤을 때 최근에 상승 이후에 횡보가 이어지고 있는데 이게 일정상으로 봤을 때 약간 빠지는 경우에서도 생길 수는 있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지금 횡보하고 있는 자리 이상으로 시간을 조금 공들여서 보았을 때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어떤 포인트 때문에 이렇게 여러분들께 설명드릴 수 있는지 제가 보는 핵심 하나씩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보시고 도움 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 조금이라도 수익을 만들어가는 데 도움이 되고자 단타 매매를 안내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최근에 어떤 내역이 나갔었냐면 정확하게 6월 1일 목요일 오전 10시 10분에 샌드박스 코인 710원에 안내를 도와드릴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결과는 어떻게 되었다? 단 하루도 지나지 않아서 목표로 하였던 760원 달성 완료하였고 대략 한 1,000만원 정도로 운영을 하셨다면 최소한 7에서 80만원 정도의 수익은 가져가실 수 있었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이게 가능했던 이유는 제가 이전 영상들을 통해서도 꾸준하게 말씀을 드렸지만 다음 주에 애플의 WWDC가 진행이 되면서 MR 헤드셋이 공개가 될 예정이고요. 중국에서도 본격적으로 가상자산 라이센스들을 허가를 내줄 겁니다. 그러면 신규 수급이 들어오게 될 거고 호재와 호재가 연결이 된다. 샌드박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부터 준비를 한다면 충분히 수익으로 연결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수급 들어오는 자리를 보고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결과를 낸 건데, 근데 그러다 보니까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다음 종목은 또 언제 나오냐 저에게 문의를 상당히 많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확실하게 말씀드리면 지금 후보군은 정리를 해놨고 다음 종목을 이번 주말에 타점이 오면은 여러분들께 안내 드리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같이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번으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답장 문자로 이번에 샌드박스처럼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도움이 되었다면 저 역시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진행하는 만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일 먼저 지금 샌드박스가 남들보다 긍정적일 수 있는 이유 크게 두 가지 정도로 볼 수 있는데 핵심이 뭐냐? 일단 첫 번째, 이 애플 WWDC가 내일 시작이 됩니다.
한국 시간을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에는 내일 모레 새벽까지 진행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되는 핵심은 무엇이냐? MR 헤드셋이 공개가 될 예정이다 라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쪽 섹터가 커지는 것이 아니냐라는 기대감이 높아지고, 애플이 시장을 다 먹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선발이나 후발 주자들 역시도 관련 신제품을 공개를 하면서 경쟁이 심화되는 이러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어차피 여기에 들어가는 컨텐츠 쪽과 연결되어 있는 샌드박스를 보기 때문에 뭐가 됐든지 간에 시장의 파이만 커지면 좋은데 그게 이루어지고 있으니까 아, 호재 내용이 나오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거 말고도 이를 뒷받침해 줄 수 있는 호재가 뭐가 있는지를 봐야 되는데, 이거는 제가 계속 강조드리고 있는 부분이죠. 지금 홍콩이 거래소 라이센스 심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허가가 나올 것이고, 그러면 당연히 거래량이 증가를 하겠죠. 하다 보니까 여기에서 증가하는 수급에 최대한의 수혜를 받기 위해서 지금 많은 투자자들이 선제적으로 돈을 다시금 넣어주고 있습니다. 그동안 돈을 계속 뺐는데 이제는 반대로 움직이기 시작했다. 이 부분을 핵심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가뜩이나 매집도 굉장히 많이 된 상황에서 신규 수급이 증가하기 시작한다? 이거는 호재와 호재가 엮이기 때문에 엄청난 시너지를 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럼 현재 위치에서 설령 약간의 조정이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다시 한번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졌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것이고, 그럼 현재 위치는 굉장히 안심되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다가 지금 돌파를 못하고 있는 이 빨간색 선 61선인데 여기 돌파하면 이제 본격적으로 한 번 더 올라가는 이런 그림을 여러분들께서 보시면 되는 거죠. 하면은 지금부터는 이런 호재가 어떻게 연결이 되는지, 수급이 어떻게 증가를 하고 연결이 되는지 여기에 집중해서 샌드박스의 다음을 한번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근데 아무래도 제가 이렇게 설명드려도 이런 내용을 혼자서 하기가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다 보니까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도움이 되기 위해서 단톡방에서 여러분들께서 꼭 보셔야 되는 내용이 있다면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같이 한번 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번으로 숫자를 옆에다가 샌드박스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고요. 나오는 내용 확인하시고 나에게 도움이 된다라고 한다면 그때부터라도 한번 같이 움직여 보셨으면 좋겠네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샌드박스를 통해서 단타 매매 성공을 하였습니다. 이게 어떤 내용인지를 좀 말씀드리도록 하자면, 정확하게 6월 1일 목요일 오전 10시 10분에 제가 샌드박스 710원에 안내드릴 수 있었고요. 24시간이 지나기도 전에 목표로 했던 760원 달성 완료하면서 그대로 수익 전환 할 수 있었습니다.
이게 가능했던 이유에 대해서 추천드린 이유, 요걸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자면, 정확하게 다음 주에 애플의 WWDC가 열릴 예정이죠. 거기에다가 애플이 이렇게 움직이니까 이를 추종하거나 견제하려는 대기업들의 움직임도 함께 보여지게 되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 이거 단기적으로 수급이 몰릴 수밖에 없겠구나라고 생각을 했고, 수급이 들어온 자리가 보여지다 보니까 빠르게 샌드박스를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죠. 결과는 보시다시피 빠른 시간 내에 이렇게 수익으로 연결을 할 수가 있었던 것이고요. 자, 해서 그러다 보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이 아, 수익이 너무 좋다며 다음 종목은 또 언제 나오냐 라고 문의를 상당히 많이 주시고 있는데요. 자, 요걸 좀 설명드리면 전 지금 후보군은 정리를 해놨거든요. 다음 주에 이제 홍콩의 거래소 본격적으로 영업을 시작할 것이다 라고 보여주기 때문에 여기에 수혜를 받는 종목을 잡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타점이 오게 된다면은 이 주말 동안 준비를 해볼까 하는데, 같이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번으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답장 문자로 타점이 왔을 때 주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저 역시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노력하는 만큼 여러분 보시고 도움이 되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